안녕하세요. 오늘은 패턴 하나를 알려드릴 텐데 이 패턴은 거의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조그만 coaster나 아니면 쿠션 커버, 그리고 테이블보 아니면 어린아이들 이불 만들 때 사용 가능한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먼저 실과 거기에 사이즈 맞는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Slip knot 한 다음에 체인 5개를 해줄게요. 체인 5개 한 후에 처음 체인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Slip stitch라고 합니다. 영어로. 이렇게 해서 원을 만들어 주시고 체인 4개를 해줄게요. 7개의 한길 긴뜨기를 넣어주는데 하나 하고 체인 하나 하고 하나 하고 체인 하나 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7개의 체인 한길 긴뜨기를 넣어줍니다. 이거 처음에 세웠던 것까지 해서 8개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4개 했습니다. 5개, 체인 하나, 이렇게 체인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7개, 체인 하나, 마지막 하나를 넣어주겠습니다. 체인 하나까지 하고 이제 여기에 빼뜨기를 해줄게요. 처음에 했던 세 번째 고리 여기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여기 첫 번째 구멍이 있는 데 있죠? 여기에다가 7개의 한길 긴뜨기를 넣어줄 거예요. 감아서 이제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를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좀 손으로 이렇게 펴시면 요 다음 구멍이 있죠? 여기에다가 짧은뜨기 하나를 해줄게요. 이렇게. 자, 이 다음은 이제 여기에 7개의 한길 긴뜨기를 다시 넣어줄 차례입니다. 자, 7개를 또 떠줬고요. 이제 똑같이 이 바로 옆에 여기에다가 짧은뜨기 하나를 넣어줍니다. 지금 두 개의 7개의 긴뜨기 무늬가 들어갔죠? 이 조개 쉘 스티치가 들어갔습니다. 두 개 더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옆에 7개의 한길 긴뜨기를 같은 구멍에 넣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했으면 또 요 옆에 짧은뜨기 하나. 구멍에, 이거는 다른 구멍이 바로 옆에 있는 구멍에 짧은뜨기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감아서 여기에 한길긴뜨기 7개, 5개고 5개, 자, 7개까지 했습니다. 자, 7개까지 하셨으면 이제 처음에 여기 처음에 이 고리 있죠? 그래서 거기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네. 자, 빼뜨기를 한 그 자리에서 체인 4개를 만들어 줄게요. 체인 4개를 만들고 같은 빼뜨기 했던 그 구멍에 다시 한길 긴뜨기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줬으면 체인 3개를 해주세요. 체인 3개를 하고 그 같은 구멍에 다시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다시 체인 하나, 체인 하나 해서 한길 긴뜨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체인 4개를 아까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 같은 구멍에 해주시고 체인 하나 한 다음에 다시 한길 긴뜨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체인 3개 하고 다시 한길 긴뜨기, 체인 하나, 한길 긴뜨기 해서 지금 구멍이 이렇게 약간 꽃 모양으로 이렇게 났습니다. 지금 이거를 둘, 셋, 네 군데 코너에 해줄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는 체인 5개를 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체인 5개를 한 다음에 여기 아까 짧은뜨기 했던 이 쉘 모양의 중간 있죠? 두 개 사이의 중간, 거기에 여기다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감아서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랑 똑같이 짧은뜨기 하나, 똑같이 한길 긴뜨기 같은 자리에 하나, 체인 3개, 다시 한길 긴뜨기 같은 자리에 하나, 다음 체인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그러니까 한길 긴뜨기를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을 하는데 중간에 체인 하나가 있고 체인 3개가 있고 체인 하나가 있는 거예요. 다시 체인 5개 해줄게요. 체인 5개 한 다음에 여기 똑같은 곳에 지금 중간 짧은뜨기 했던 쉘 스티치 2개의 중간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체인 하나, 다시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체인 3개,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체인 하나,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자, 이거를 지금 하나, 둘, 세 번을 해줬죠. 여기에 한 번만 더 해주면 이번 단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체인 5개 해줘야죠. 네, 5. 아까 짧은뜨기 해줬던 이 두 개의 쉘 스티치 중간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체인 하나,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체인 셋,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체인 하나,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자, 이렇게 했죠. 자, 이제 여기가 잘 보셔야 돼요. 여기는 조금 달라요. 지금 하나 체인 5개 할 차례인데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나왔을 때 체인 5을 하지 않고 체인 2개를 해줄 거예요. 체인 2개를 한 다음에 감아주시고, 자, 여기 기둥 했던 곳 있죠? 기둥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밑에서 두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이 코가 중간에 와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여기 이 쉘 스티치 지금 7개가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자, 네 번째가 중간이 되겠죠? 이 네 번째가 중간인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코를 이렇게 앞뒤로 넣어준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를 띡 해줍니다. 자, 지금 한 걸 보면 이렇게 걸어서 올려준 거예요, 여기에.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아까 코너 V 스티치가 이렇게 세 개의 무늬가 들어가 있죠? 여기 첫 번째 방울 구멍에 7개의 한길 긴뜨기를 넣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7개를 넣어줬으면 이 다음 구멍 있죠? 여기에 한 짧은뜨기 하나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쪽과 같이 똑같이 7개의 한길 긴뜨기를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 이 라인이 있고 이렇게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중간에 있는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감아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네, 그 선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똑같이 긴뜨기 7개. 패턴이 보이시죠? 지금 여기가 나오면, 이 세 무늬가 나오면 첫 번째 거에 7개에서 긴뜨기를 넣어주는 거고, 중간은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고, 계속 그렇게 반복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더. 그 다음에 여기는 짧은뜨기죠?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에 다시 7개 한길긴뜨기. 7개 해줬고, 자, 이제 여기가 또 나왔습니다. 여기는 아까 똑같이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 넣어서 뒤쪽에서 앞으로 올리고 해서 짧은 뜨기로 걸어줬어요. 자, 이제 여기에 똑같이 7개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짧은뜨기 하시고 한길 긴뜨기 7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네 번째 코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중간에 짧은뜨기로 걸어주시고, 그리고 요 모양에서 한길긴뜨기 7개 쉘 스티치 여기 해주시고 짧은뜨기 쉘 스티치 네, 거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여기 슬립 스티치로 연결해 줄 거거든요. 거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마지막 무늬까지 하고 왔고요. 저는 이제 여기 보이시죠? 첫 번째 여기에다가 보이시려나? 이렇게 슬립 스티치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계속 점점 커져가는 건데, 지금 여기까지 하고 실을 끊고 다른 색으로 연결을 해서 하셔도 되고, 계속 같은 색깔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흰색으로 연결을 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끊어주고요. 주고 저는 여기에다 지금 시작됐던 여기에다가 흰 실을 걸어 줄 거예요. 이렇게 걸어주세요. 주시고 여기에 이제 코 4개를 해줍니다. 코 4개 하고 감아서 다시 같은 코 다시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자, 여기는 지금 V까지 하고 아까 전에는 여기서 이렇게 코너 스티치를 했잖아요. 여기는 지금 중간이라서 V 스티치를 해줄 거예요. V 스티치를 해주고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5개의 체인을 5개를 해줍니다. 5개를 해주고 감아서 같은 여기 짧은뜨기 했던 중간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여기는 지금 이제 코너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처럼 코너 스티치를 해줄게요. 코너 스티치는 한길 긴뜨기 하나, 체인 하나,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체인 셋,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체인 하나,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 하나. 이거를 코너 V 스티치라고 지금부터 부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체인 5개를 하고, 체인 5개를 하고 여기에다 실 스티치 중간에 해주는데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자, 이렇게 보면 아까 여기가 코너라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는 중간이니까 그냥 하나 체인 해주고 하나의 V 스티치를 해줍니다. V 스티치. 중간에는 V 스티치, 코너에는 코너 V 스티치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다시 체인 5개. 계속 지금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감을 잡으신 분들은 아, 패턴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를 아실 수 있을 거고, 아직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는 코너죠? 코너니까 코너 스티치, V 스티치 할게요. 체인 3개 해주시고 다시 하고 체인 하나 하고 하나 더 한길긴뜨기 해주면 코너 스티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체인 5개, 체인 5개 하고 항상 중간 여기에 넣어주는데 이제 그냥 일반 V 스티치를 해줄 차례입니다. 하나 해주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서 V 스티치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체인 5개, 체인 5개 해서 여기는 이제 지금 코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하고 체인 하나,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체인 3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체인 하나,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패턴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체인 5개죠? 네, 다시 중간.
하나, 여기는 일반 V stitch, 다시 체인 5개 하고, 자, 여기는 코너 V stitch 하나, 체인 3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체인 하나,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하고 아까와 같은 상황이죠? 아까와 같이 지금 이제 마지막 체인 5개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를 들어 올려줘야 되잖아요. 여기 이렇게 걸어서, 그래서 체인 2개만 합니다. 체인 2개 하고 여기 두 번째 고리에 두 번째 체인 등에 한길 긴뜨기를 해줄게요. 다시 한길 긴뜨기. 자, 여기까지 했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요. 여기에다가 걸어줄게요. 걸어서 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무늬를 보시면 패턴이 쫙 보여요. 지금 여기서 이 크기로 하셔가지고 이 테두리를 그냥 쭉 돌려서 짧은뜨기를 하나씩 해서 좀 힘있게 해주시면 coaster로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서 쭉 나아가면 이제 쿠션 커버 뭐 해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패턴이 지금 보이시죠? 여기에 한길긴뜨기 shell stitch를 넣어주는 거예요. 7개의 한길긴뜨기를 여기 넣어주시고, 여기도 7개의 한길긴뜨기 넣어주시고, 짧은뜨기 7개 한길긴뜨기 계속 거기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고 오면 이제 이 여기에다가 slip stitch로 연결을 해주시고, 계속 이게 지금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한번 지금부터 한 번만 더 롤을 떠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걸은 다음엔 바로 7개의 한길 긴뜨기를 이 다음에 넣어줍니다.
하다 보면 어디가 네 번째인지 그냥 딱 눈으로 보여요. 네, 그 다음에 이제 7개. 패턴이 보이시죠? 7개 하고 걸고 7개 짧은뜨기 7개 걸고 계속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에 지금 7개 쉘 스티치 한길긴뜨기 넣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뜨고 왔고요. 자, 이제 첫 번째 여기에 슬립 스티치로 빼뜨기로 연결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까 coaster 좀 큰 사이즈의 coaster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면 네, 이제 계속 반복이에요. 아까 했던 거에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체인 4개, 4개를 하고 같은 구멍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체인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여기 짧은뜨기 한대 한길 긴뜨기 하고 체인하고 다시 한길 긴뜨기 V스티치 해주시고 자, 이제 달라지는 거는 여기 코너 여기에만 이 모양, 이 V 코너 V 스티치 3개 들어가는 거 요거 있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랑 여기는 일반 V 스티치, 여기는 코너 스티치, V 스티치, V 스티치, 코너 스티치, V 스티치, V 스티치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반복을 하면서 크기에 맞게 계속 떠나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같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좀 더 예쁜 패턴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